안녕하세요. 안녕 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입니다. 저는요 오늘 할 거는 이제 인디빌리아 솔로 레이드가 나오기 앞서 그냥 재미삼아서 예상 조합을 만들어봤다, 요겁니다. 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인디빌리아가 이제 처음 나오는 보스다 보니까 tactic이 예상이 잘 안되지만 그 일섭에 공개된 tactic 정도 말고는, 그거 그러니까 일섭이란다, 일본 방송에서 이제 공개된 tactic 말고는 이제 정확한 tactic이 잘 나오진 않았지만 예상 조합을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재미삼아 짜는 거예요. 자, 가봅시다. 첫 번째 조합은 동디, 레드우드, 크라운, 앨리스, 라푼젤이 들어간 조합입니다. 어, 요 조합이에요. 아니, 그냥 바로 보여주자, 메모장. 자, 요렇게 있어요. 인디빌리아 예상 조합. 아, 동디, 동디, 크라운, 레드우드, 앨리스, 라푼젤, 요렇게 이제 예상 조합 첫 번째 조합이 있고요. 이거는 그냥 이제 이번에 크라운의 등장으로 동탄디와 레드우드, 앨리스 두 명을 활용한 이제 라푼젤인데, 뭐 맥스웰이 들어가지 않은 이유는 철갑 그 속성 저지를 분산하기 위함이고요. 그리고 이제 라푼젤 말고 만약에 크라운 하나로 버틸 수 있다면은 라푼젤도 안 들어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근데 아마 이제 솔로 레이드다 보니까 크라운 하나로 버티기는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미리 라푼젤을 넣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동디에 이제 관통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스나 둘을 넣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부터가 좀 달라지는데, 이제는 스노우 화이트가 어 뒤에서 안 쓰고 유라나 이제 그런 친구들이랑 아니라 앞으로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철갑 약점이기 때문에 철갑 약점에 파츠가 있다면 스노우 화이트가 가만히 있을 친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가티아, 리타, 스노우 화이트가 이제 세트로 쓰일 것 같은데, 클로드는 좀 변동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맥스웰로 얘도 여기에, 그러니까 맥스웰이 이번에 들어가고 싶은 데가 많아요. 레드우드랑도 쓰고 싶고 클로드랑도 쓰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일 번, 이 번에서 이제 맥스웰이 들어간다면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철갑 저지를 어떻게 하냐가 달라지겠죠. 리타를 뒤로 빼서 철갑 저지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상황 봐서 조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스노우 화이트와 클로드 요 둘이 들어가는 거를 일단 짜봤고요. 맥스웰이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해요. 이 두 쪽 다. 그리고 삼 번 도로시, 수니스, 홍련, 프리바티, 말차. 이제 말차가 속성 저지를 할 거고요. 이제 말차가 들어가야 했던 이유는 딱 하나죠. 속성 저지 때문에. 원래는 뭐 비스킷 이런 것도 쓰고 싶었는데 이제 비스킷이나 이런 친구가 들어가면 속성 저지가 힘들어지니까, 그러니까 국민조합, 그 국민조합이었던 하나의 조합이죠. 요 조합이 그냥 쓰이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뭐 버틸 수, 말차 하나로 버틸 수 있다면의 얘기지만요.
스와를 아예 나티에다가 아예 붙여가지고 스와 딜 좀 몰아주려고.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클미카, 램, 수엘름을 넣고, 이제 수엘름이 이번에 무조건 들어가는 게 거의 높은 확률로 좋다 보니까 수엘름을 챙기면서 이제 램이랑 클미카가 이제 일 버스트, 이 버스트를 담당해 주고요. 얘는 법, 그 쿨 타임 감소만 해주는 식으로 이제 흑련과 에밀리아가 이제 둘이서 딜을 하는 약간 요런 식. 클미카 말고 미란다는 어떨까요? 미란다도 좋기는 했어요. 써보니까 미란다도 좋긴 했는데 문제는 램이 미란다 버프를 뺏어가. 중간부터 램이 미란다 버프를 뺏어가가지고 그게 좀 거슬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클미카 뭐 흑련이랑도 괜찮, 흑련, 흑련이랑도 괜찮고, 그리고 또 에밀리아랑 되게 시너지가 잘 맞더라고. 클미카가. 에밀리아가 장탄 증가 필요한데 클미카가 기본적으로 장탄 증가가 있고요. 그리고 공격력 증가도 오 초다 보니까 에밀리아랑 딱 맞아가지고 괜찮긴 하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이런 구성을 짜봤고요. 그리고 다음 마지막 이제 여기서 누블랑 조합을 쓰는데 이거는 이것도 약간 국민 조합이죠. 이 볼륨이 뭐 리타랑 바뀔 수도 있고 동디가 뭐 나중에 뭐 볼륨이나 리타랑 바뀔 수도 있겠지만 현재 구성은 이렇습니다. 볼륨, 맥스웰, 모더니아, 누블랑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맥스웰이 속성 저지를 해줄 거고요. 철갑 저지를. 철갑 저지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철갑 저지 캐릭터로 가장 좋은 게 누블랑에서는 이제 맥스웰이 제일 무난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맥스웰을 여기다 넣는 방식으로 이제 짜지 않을까. 클미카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예상이기 때문에 아마 예상 범위 안에서 이렇게 쓰이지 않을까 라는 게 저번에 제 인디빌리아 이제 예상 조합입니다. 이게 뭐 맞든 틀리든 일단 재미삼아서 재미삼아서 생각한 조합이니까 한번 이제 지켜보죠. 조합이 어떻게 쓰일지. 이상 예상 조합을 마치겠습니다. 솔로레이드가 기대가 되네요. 안녕.